오늘은 십팔 급 바둑을 복기를 해보겠습니다. 흑은 십팔 급, 백은 십칠 급이에요. 덤이 있는데 뭐 덤 여섯 집 반이 중요하겠습니까? 자, 삼삼 팠고요. 자, 흑 선수가 정석을 모르더라고요. 정석을 알려드려야겠습니다. 지금 삼삼 정석인데 보통 초심자 여러분들은 삼삼이 좀 어려워서 날일자 걸치는 정석을 저는 뒀으면 좋겠는데 뭐 이런 거 있죠. 이런 정석. 제가 바리니 영상에서 소개한 이런 정석들. 이런 거 얼마나 쉬워요. 이런 걸 좀 뒀으면 좋겠는데 인터넷에서 랜덤으로 두다 보면 상대방이 내가 두고 싶은 거 안 두죠. 그래서 알려드리면 삼삼 정석은 하나 더 밀고 손 빼는 겁니다. 자, 지금 백의 외세가 좋아 보이죠? 이게 좋아 보이죠? 그래서 바로 여기 뛰어들고 싶은데 시기상조예요. 좀 빨라. 그냥 내 집을 지켜놔도 늦지 않습니다. 뭐 여기서는 갈라치면 되겠다. 예, A랑 B랑 맛보기죠? 갈라칠 때는 항상 옆에 누울 자리를 보고 뻗으라 그랬어요. 이렇게 두 칸 간격을 남겨두고 갈라치는 게 좋은 수법입니다. 자, 뭐 이렇게 갈라쳐도 되고 그냥 계속 키워도 되고, 예, 뭐 이런 식의 진행이 굉장히 아름다운데 실전에는 그냥 뛰어들었거든요. 근데 막힌 게 너무 아팠어요. 그러니까 정석은 하나를 더 밀고 손을 빼야 돼요. 왜냐면 그래야지 다음에 막아도 선수가 아니거든. 다음에 귀가 살아있습니다. 예, 귀가 살아있어요. 자, 그리고 삼삼정석 또 하나 알려드리면 이렇게 젖혔을 때 이 단 젖히는 거. 그러면은 이제 약점이 있죠? 여기 지금 끊기는 약점이 하나, 두 개 있어요. 근데 지금 흑이 이 돌을 잡아먹을 수가 있어. 끊고 이렇게 잡는 거. 그러면은 흑은 한 점을 잡지만 백은 귀에 두 점을 잡았습니다. 나중에 이렇게 늘면은 이렇게 받는 것까지가 흔히 나오는 모양이에요. 예, 정석을 배우고 나서 그 뒤에 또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알아야지 바둑을 잘 둘 수가 있겠죠. 자, 그리고 그냥 늘고 손 빼는 것도 있어요. 백 입장에서. 예, 요 정도만 알아두셔도 될 것 같네요. 이렇게 씌우는 거는 엄청 복잡하거든요. 이렇게 붙이면은. 근데 씌우면은 치받고 젖히고 하나 더 밀고 손 빼는 걸로. 자, 요렇게 정리를 해둡시다. 요거는 막아도 선수가 아니에요. 그러니까 막는 수가 이 선이라도 선수가 되면은 거기를 하나 더 기어야 돼요. 그게 국룰입니다.
아셨죠? 자, 정리 들어갑니다. 삼삼정석. 가장 간단한 거. 늘고 손 빼는 거. 그 다음에 이 단 젖히는 거. 그러면은 약점이 A랑 B랑 있는데 어디를 끊어야 된다? 흑이 여기를 끊고 한 점을 잡는다. 그러면은 백은 대신에 귀를 잡는다. 그러면 지금 교환한 거죠. 요거랑 요거 두 점이랑. 예. 백은 귀를 차지했고 흑은 변을 차지했고 또 선수를 뽑아서 다른 데 갈 수 있습니다. 굳히거나 뭐 굳히는 거 날짜, 한 칸, 두 칸, 눈목자, 굳히는 거 한 칸 높은 걸침, 날일자 걸침, 두 칸 높은 걸침, 눈목자 걸침. 네, 여러분 성향에 따라서 땡기는 거 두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세 번째, 이렇게 씌우는 거. 치받고 젖히고 젖히고 손 뺍니다. 막는 게 선수가 아니에요. 나중에. 그래서 손 빼는 거예요. 여기서 손 빼면은 어떻게? 막는 게 너무 아프다. 막는 게 선수일 때는 손 못 뺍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이 실전의 정석이에요. 예, 지금 몇 개 배웠어요, 우리? 여기 밀고 손 빼는 것까지. 하나, 둘, 셋, 그리고 실전 마지막 넷. 삼삼정석 네 개 배웠네요. 밀고 손 빼는 거예요. 하변 커 보이면 이렇게 들어가는 게 맞는데 지금 들어가면 약간 성급한 느낌이에요. 그냥 빈 귀가 있으면 귀를 두세요. 아셨죠? 이렇게. 뭐 이렇게. 근데 흑선수는 상대방 집이 커 보였다. 근데 막는 게 선수였다. 근데 이거 막혔잖아요. 젖혀 이어야 돼요. 그래야지 귀가 살아있어요. 근데 백이 외세가 너무 좋기 때문에 이거는 사실 말이 안 됩니다. 예. 근데 늘고서 손 뺐는데 이거 죽어요. 젖히고 호구 쳐야 되는데 젖히고 치중하면 죽습니다. 네, 이거 약간 고급 문제인데 이거 몇 급 정도면 풀 수 있으려나? 글쎄요. 한 칠, 팔 급이면은 머릿속에 있다고 봐야 되나요? 한 오 급 정도? 기본 사활입니다. 근데 실전에서 지금 막았을 때 지금 여기 둔 것도 작아요. 넓은 데가 많죠? 제가 오만 원짜리 집해가지고 몇 번을 설명했는데 아직도 좁은 데 두고 있죠. 예.
자, 여기 막은 거는 이미 죽었기 때문에 제가 뭐 별말 안 하겠습니다. 자, 한 수 지금 여기서 그 전에 포기를 했어야 돼요. 자, 넓은 자리 이제 갔습니다. 자, 여기서 이제 반대로 막았는데 여기서는 이쪽이 일감이에요. 일감이라는 거는 첫 번째 떠오르는 감각. 이렇게 제가 알려드린 것 중에 뭐 요것도 지금 써도 될 것 같고, 귀를 짭짤하게 먹는 거죠. 뭐 그리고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키워가면은 누가 이길까요? 예, 뭐 이렇게도 한번 더 보세요. 바린이 여러분들 재밌으니까. 이 집이 큰가 저 집이 큰가. 예, 도 보면서 배우는 겁니다. 자, 정석 복습해 볼게요. 하나, 둘, 이 단 젖히는 거. 그리고 또 뭐 있을까? 네, 방금 보여드린 거. 네, 이거 베개 하나 더 밀어야 돼요. 그리고 손 빼면 된다. 지금은 갈라치는 거 좋아 보이네요. 지금 흑이 양날개를 지금 펼 수가 있어가지고 흑이 여기 두는 순간 지금 날개가 보이나요? 이렇게 날개? 어, 날개가 이렇게 양쪽으로 펼쳐지는 거를 양날개라고 하거든요. 지금 여기 십 자리는 빛나는 자리예요. 그리고 뭐 요런 정석도 있었죠. 백은 하나 더 밀고 이제 손을 빼면 됩니다. 자, 근데 반대로 막았어요. 그러니까 포인트는 뭐냐면 넓은 쪽으로 막는 게 나아요. 발전성이 좋잖아. 그쵸? 지금 반대로 막아가지고 좀 고생이죠? 하나 더 둬야 되잖아요. 자, 백 선수는 지금 뭔가 바둑을 둘 줄 알아요. 지금 귀도 굳혔지, 일, 이 비전 했지, 뭐 정석도 뒀지. 자, 여기서 받았는데 지금 요 아래쪽을 가볍게 보고서 손 뺐어야 됩니다. 자, 이쪽 좋아 보이죠? 그리고 이 정석은 계속해서 둔다면은 이렇게 쉬어갈 수가 있어요. 나와서 끊으면은 싸워야 되는데 뭐 이런 식으로. 예. 여기서 이제 받은 거 무거웠습니다. 그리고 행마가 요런 모양은 둔탁하다 그랬죠? 적어도 이렇게 한 칸, 날일자 뭐 이런 식으로 중앙으로 나가려면 두 칸, 뭐 이런 걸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예. 자, 뭔가 무겁습니다, 흑이. 자, 여기서 이제 정석 아닌 정석인데 지금 뭐 모양은 괜찮아요. 예, 바린이 여러분들에게 제가 많은 걸 바라면 안 되죠. 자, 여기서 뭐 이어도 되고 뭐 이런 식으로 넘어갈까요? 지금 늘어서 두는 거는 실리로는 좋은데 뭔가 여기가 끊기는 약점이 있어가지고 나중에 이쪽에 좀 찝찝해요. 그리고 이제 뒤따라서 미는 거는 별로 안 좋기 때문에 보통 이렇게 날일자로 둡니다. 음.
아까 기억나세요? 이었을 때는 날일자가 아니라 한 칸이었죠. 근데 지금 늘어져 있을 때 한 칸을 두면 여기 끊겼을 때 따끔하다. 예, 뭔가 약점이 여기도 단수, 여기도 단수, 뭐 좀 지저분하죠? 그래서 이럴 때는 약간 밑으로 지금 좀 움츠러 들어야 됩니다. 예. 있는 게 깔끔해 보여요. 입고 한 칸 뛰는 거. 자, 뭔가 뒷술에 밀어주는 거 안 좋아요. 그리고 마음이 급해서 또 협공 갔는데 지금 연결해 둬야죠. 예. 내 돌을 연결해 놓는 것이 건강에 좋습니다. 예. 지금 상대방 집이 계속 커 보여서 가는데 뭔가 한 발 느리잖아요. 그리고 상대방이 막았는데 밑으로 젖혀 있거든요. 이런 수는 안 좋아요. 지금 이 돌이 외로워졌으니까 일감은 어디다? 이쪽 일, 이 미전 이렇게 돌 봐야죠. 막으면은 귀 쪽은 받아야 돼요. 네. 자, 지금 흑선수에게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 거는 상대방이 막았을 때 따라서 젖혀 있지 마세요. 지금 여기서도 횡마는 한 칸, 아니면은 지금 뭐 글쎄요, 좀 무거워요. 이거는 뭔가 공격을 당하면은 지금 보세요. 이 모양도 비슷한데 무겁잖아요. 그쵸? 손 빼세요. 그냥 애초에 이렇게 끊기지를 말든가. 예. 이렇게 뭐 뛰거나. 자, 막았는데 또 젖혀였는데 이거는 진짜 이거는 너무너무 안 좋은 수다. 받으려면 이렇게 받고, 근데 안 받아도 될 것 같아요. 근데 바린이 여러분들이 이런 귀 쪽에 돌이 갇히면은 겁이 나는 걸 제가 알아요. 그래서 겁이 나면은 이렇게 갇히질 말고, 말던가 이런 식으로 어, 넘어가가지고 그런 불미스러운 일을 안 만들거나, 이렇게 갇혀서 정말 무섭다, 나 죽을까봐 그러면은 이렇게 모양 좋게 좀 두세요. 한 칸이나 호구나. 예. 글쎄, 이렇게 젖혀이어서 뭔가 안심이 됐다면은 할 말이 없는데, 일단 자체적으로는 안 받아도 됐었고 살아있고 이게 너무 어렵다 그러면은 애초에 끊기지를 말고 첫 번째 끊겼다 그러면은 그냥 모양 좋게 살아주세요. 자, 젖혀 이은 거는 진짜 눈 뜨고 봐줄 수 없다. 그리고 백은 이렇게 입구자가 정수입니다. 예, 왜냐면은 여기 약점이 있어. 붙이고 젖히면은 끊고 이어야 되는데 젖혀가지고. 예. 그래서 지금 여기 한 방 맞는 게 되게 아파요. 그래가지고 기본 모양은 이렇게만 가는 겁니다. 예.
약간 이거는 롱다리 행마로 찢어져요. 찢어지는 행마예요. 자, 뭔가 기회가 또 올 것 같은데 여기서 뛰어야죠. 예. 여기서는 잘 뛰었는데 여기서는 좀 느려 터진 행마를 했어요. 뛰어도 됩니다. 자, 여기서 뭐 행마는 그레이트야, 그레이트. 훌륭해요. 그리고 여기도 약간 작은 데를 뒀어요. 지금 여기 둘 게 아니라 지금 여기 약점 찾아보세요. 지금 백이 허술한데 지금 안 지키고 도망다니고 있으니까 혼내줘야겠죠? 좀 어려운 버전이 있고 쉬운 버전이 있어요. 자, 날일자 모양에는 약점이 있는데 어떤 것이 약점일까요? 쉬운 거 먼저 알려드릴게요. 여기 끊으면 됩니다. 이거 끊겨요. 바둑에서는 연결이 가장 중요한데 끊겨요. 늘면은 막아가지고 끊기고, 한 점 잡아봤자 돌려치면은 지금 어떻게 돼요? 얘가 지금 낙동강 오리알이 됐네. 그쵸? 이게 쉬운 버전이 끊기는 거고, 더 어려운 거는 여기를 젖힙니다. 그리고 여기를 붙여요. 그리고 젖혀요. 끊어야죠? 그럼 이어요. 그러면 A랑 B랑 맛보기로 큰일 났네. 여기 한 점을 잡아야 되는데 끊고 늘어서. 예. 다시 보여드릴까요? 젖히면 막아야죠? 붙이면 막아야죠? 젖히면 끊어서 잡고 싶죠? 안 잡으면 어떻게 된다? 지금 이 석점이 잡힌다. 여기를 잡으면 어떻게 된다? 이 두 점이 낙동강 오리알이 된다. 예, 그래서 지금 백이 이 약점이 있었어요. 근데 집을 세보면은 사실 이 집이 너무 커가지고 이 집이 이십 집이 넘잖아. 그리고 뭐 여기도 이십오 집, 백은 사십오에 지금 여기 한 다섯 집 나겠지. 백은 오십 집인데 흑은 지금 열 몇 집. 예, 그리고 이게 전부인데 이것도 약하지, 약하지, 집은 아니지. 예, 그래도 이렇게 한번 끊고 봤어야 됩니다. 음, 아셨죠? 자, 그런데 약점을 못 보고 어딜 뒀어? 아, 예, 백이 바둑을 둘 줄 알아요. 자, 여기서 단수치고 막았는데 모양은 좋은데 좀 아쉬웠던 게 여기 하나 더 늘 수가 있었어요. 늘고서 음, 막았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. 느는 걸 선수할 수 있었다. 버린 거 잘했는데 이 축을 잘못 봐가지고, 예. 여기부터는 못 본 걸로 하겠습니다. 예, 잠깐 눈 감아 드릴게요. 자, 그리고 여기서 행마. 자, 여기서 한 칸 너무 좋았어요. 이거는 바린이들의 모범이 되는 행마인데 여기서 한 칸은 큰일 날 행마다. 이 찢어진다. 예, 끊기면 안 돼요. 지금 단수인데 이도를 살리는 게 중요한데 지금 여기 또 우리 식구들이 있어가지고 이거를 또 포기를 못하고 이렇게 빵 따내면 좋죠. 예, 이런 데는 한 칸 뛰면은 너무 위험합니다.
두려면 밀어야죠, 그냥. 예, 이게 행마의 기본입니다. 그러니까 처음에 우리가 이런 거잖아요. 여기서 밀어야 되는데 여길 띈 거잖아. 예, 모든 행마의 기본은 이런 식으로 연결하면서 확장하는 겁니다. 아셨죠? 예, 바린 여러분들 깜빡하시면 안 돼요. 이런 거 지금 찢어져요. 자, 여기서 이제 찢어져가지고 지금 난리 났어. 예. 자, 여기서 이제 이 대마가 다 잡히게 되는데요. 여기 약점이 있었어요. 여기 젖히는 수. 예. 요것만 보여드리고 끝내죠, 오늘. 여기를 끊어야 되는데 단수죠? 단수죠? 잡았네? 갑자기 이게 지금 못 살았네? 그러니까 약점이 곳곳에 도사리고 있어요. 바린이 여러분들 바둑 보면은 이런 게 잘 안 보이잖아요. 그쵸? 막아도 젖혀가지고 지금 여기가 자충이에요. 들어가면 다 따먹혀요. 보여드릴까요? 여기 못 두잖아요. 예, 그래서 지금 이 끊는 순간 사실 잘하면 이거 잡을 수도 있어요. 그럼 역전은 못 하려나? 집이 너무 커서 백집이? 아무튼 그래서 이 젖혀 이으면은 백은 받았어야 됩니다. 아셨죠? 삼삼 정석에서 유명한 모양이에요. 지금 바린 여러분들이 모르고 두고 있는데, 자, 지금 난리 났어요. 다 끊겼어요. 예, 그래서 결국에는 이것도 못 살았지, 이것도 못 살았지, 이것도 못 살았지, 이것도 못 살았지. 네, 모든 것의 지금 시작은 뭐였다? 지금 우하귀 쪽에서 요거 하나 안 밀어놓은 거. 그리고 남의 집이 커 보여가지고 이렇게 갑자기 다이빙한 거. 이게 지금 여기 강아지, 여기 강아지. 예, 바린이가 두면 좀 위험한 수예요, 이런 것들. 그리고 막는 방향이 잘못됐고, 예, 이런 식으로 뒀으면 얼마나 좋아요. 예, 다시 새 출발하면 됐죠. 예, 그리고 지금 이런 데를 자꾸 맞아가지고 그래요. 여기 맞았지, 여기 맞았지. 근데 손 따라서 여기 젖혀이었지, 여기 젖혀이었지. 그러니까 백은 여기 튼튼해지고. 그래서 그 난리가 난 겁니다. 아셨죠? 예. 여기도 그냥 이어놓고 띄었으면은 애초에 이렇게 연결을 해두면은 마음이 편하죠. 예. 지금 바둑 보시면은 사방에 돌들이 다 끊겨 있어요. 흙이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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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약한 돌. 그쵸? 얘는 이미 죽었고. 예. 같이 한 수씩 두는데 연결할 기회가 그렇게 많았는데 끊겨버리면 안 되죠. 그쵸? 어, 연결할 찬스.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느려 터진 행만 하니까는 바둑이 그렇게 뒤처지죠. 예, 멀리 나가야죠.
멀리 가야죠. 예, 그리고 여기 열려있는 거 좀 계속 기분 나쁘죠. 예, 그냥 연결해 놓는 게 이런 데 가가지고 상대방 깨려고 하는 것보다 이런 게 가치가 있는 수예요. 아셨죠? 네, 여러분 목이 타가지고 저는 물을 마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열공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